저희가 어, 탈북 청년들의 자립을 위해서 기업은행 용인수지 전산센터에 저희가 아, 카페 일 호점을 지금 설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직접 부딪혀 보니까 좀, 어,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준비가, 그럼요.
진짜예요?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현실로 닥쳐오니까, 아, 내가 직접 부딪혔을 때 이거를 이제 깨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없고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
저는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 어려움도 있는데 기대가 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일이.
제가 열여섯 살 때 이제 북한을 넘어서 중국으로 갔어요. 이제 한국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쉽게 이렇게 결정 못 내렸죠. 왜냐면 이제 북에 이제 어머니가 홀로 계시기 때문에 그게 가장 신경이 쓰였어요. 저희 아빠도 제가 어릴 때 돌아가시고 저희 동생도 제가, 제가 일곱 살 때 동생이 죽었어요. 다섯 살 때 아파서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남은 이제 혈육이란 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엄마는 이제 저랑 통화할 때 그냥 통화할 때 아무 얘기 안 하셨는데 나중에 고모한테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아, 진짜 울면서 통화를 했다고, 제발 제발 민준이 제발 보내달라고 막 그 얘기를 제가 나중에 들었어요. 엄마한테.
오천 바트에 한 자리에 이천오백 바트씩 샀어요. 그래서 두 자리를 오천 바트에 샀는데, 근데 자리를 사고 나니까 먹을 거 하나도 없는 거야. 돈도 없고 거기서 주는 밥을 아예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뭘 할까, 내가 과연 이제 동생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해가지고 지금 뭘 할까 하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있는데 자리는 없어서 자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가득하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제안을 했어요. 내 자리를 줄 테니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라. 대신에 나한테 돈을 하루에 오십 바트씩 달라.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매일 저녁, 저녁을 동생 자리에 가서 안, 쭈그리고 앉아있고 그 사람들은 제 자리에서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잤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오십 바트씩 받아서 총 육 개월 동안 그렇게 살았어요. 한 번에 빠질 때 많이 빠지는 게 아니라 이십 명, 삼십 명 정도 빠지는데 들어오는 거는 몇백 명씩 막 들어오니까 너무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럼 자리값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먹, 먹는 것도 비싸지고 자리값도 올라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나갈 때는 만 팔천 바트에 팔았거든요.
사회생활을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학교 졸업하고 여러 뭐 주방에서도 일해봤고 인턴도 일을 해봤고 하면서 <clears throat> 그런 기회가 많이 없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냥 남들처럼 뭐 밑 아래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월급으로 시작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거는 남들처럼 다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남들이랑 좀 다른 삶을 살아왔고 또 남들보다 더 특별하고 제가 특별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가 생각했던 그 기회들을 많이 만들고 싶, 저를 위해서도 만들고 싶고, 일반, 그러니까 저, 저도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제가 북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음. 어 이제 얘기를 안 하고 학교 생활하고 회사에 나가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다 안 안 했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저는 좀 불편했어요. 속이 너무 좀 되게 불편했어요. 제가 개인 창업을 준비했을 때는 그냥 잠깐 제가 북한에서 왔다는 거를 좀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남들처럼 직장 들어가서 일하고 월급 받고 그냥 이 사회에서 나 혼자만 살면 잘 살면 된다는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어, 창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제가 북한에서 왔다는 걸 한번 다시 알게 되고 다시 느끼게 되고, 내가 북한에서 온 것으로 인해서 내가 할 일이 많고 꼭 해야 되고, 그 최종적인 목, 그, 그 비전의 끝에는 이제 통일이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